할로방! 반갑습니다, 여러분들. 갑자기 추워졌습니다. 그죠? 지금 촬영하는 요 시점을 기준으로 기온이 10도 정도는 떨어진 것 같아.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그 옷들을 준비를 했는데 오랜만에 비슬로우와 함께하게 됐습니다. 근데 비슬로우에서 슬로우보이라는 브랜드를 전개를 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아메리칸 캐주얼을 기반으로 만드는 옷들이고요. 슬로우보이라는 브랜드 이름을 듣고 name을 듣고 생각을 한 거는 요즘에 막 되게 바쁘잖아요. 막 빨리 지나가고 트렌드도 빠르고 뭔가 좀 각박하고 뭔가 좀 정도 없고 이런 세상에 요즘 트렌드도 놓치지 않으면서도 천천히 길게 가자는 뜻의 브랜드 name이 아닌가 싶습니다. 이건 그냥 제 피셜입니다.
그래요? 저는 형님 웬일로 기획안을 읽고 오셨나 했네요.
<laughs> 들어와. 일단은 제가 오프닝 때 입고 있던 이 옷, 기본 티를 입던 쭉 티를 입던 셔츠를 입던 적당히 올라와서 센스 있으면서도 답답하지 않은 정도의 높이고요. 꽈배기 재질이 있어가지고 좀 질리지도 않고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이 네이비 컬러랑 밝은 이미지, 따뜻한 이미지를 원하시는 분들은 그레이 컬러를 입으시면 될 것 같고, 이 바지는 슬랙스 같은데 밴딩 팬츠고요. 제가 지금 살이 쪄가지고 허리가 한 35점 반 요즘 될 거예요.
35점 반은 뭐예요?
6까지는 안 간다는 거지. 6은 내가 용납이 안 된다는 거지. 기장을 아무것도 안 한 건데 요 밑에 이 조임 끈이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조여서 그냥 자연스럽게 떨어진다는 거. 제가 지금 입은 것처럼 MA1 스타일이고요. 사이즈는 라지입니다. 이게 재질이 MA1 잠바인데 나일론으로 된 게 아니라 코트 재질로 돼 있어서 안감이 이렇게 안에 나일론이 들어가 있고요.
그 안에 또 형님 좋아하시는 신슐레이터.
아, 신슐이 들어간 거구나. 그지? 솜이 아니라 신슐이 들어갔다고 합니다. 베이직한 디자인의 옷들을 입었는데도 컬러로 줄 수 있는 세련됨을 한껏 풍겨서 올려준다는 거. 요즘 같은 계절도 딱 요 정도 두께감은 정말 입기 편한. 아까 입었던 MA1 잠바는 라지 사이즈고요. 요건 엑스라지 사이즈입니다. 라지 사이즈가 제일 큰 건가요?
네, 다 제일 큰 사이즈.
그죠? 제일 큰 사이즈고 대놓고 오버핏으로 만든 느낌입니다. 원단 되게 부드럽고 좋고요. 더블 코트는 깃이 좁빗한 것보단 좀 넓은 게 훨씬 더 안정감을 주기 때문에 좋습니다. 근데 이런 걸 다 디자인으로 조금 소화시켰고, tone on tone인데 그레이, 좀 밝은 느낌의 그레이 안에 자세히 보시면 여러 가지 색깔이 들어가 있거든요. 좀 지루한 거를 잡지 않았나 이게 좀 이 컬러가. 그래서 오묘하게 잘 떨어지고 뒤트임도 있고 좀 넓고 이 바지랑 컬러가 되게 tone on tone으로 잘 어울린다. 럭비티 스타일의 니트고요. 요거는 모에 원단이 좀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. 굉장히 부드럽고 제가 몇 개 입어보면서 느낀 건 팔 길이. 요걸 딱 이렇게 여유 있게 이렇게 늘어뜨려서 요즘 스타일을 잘 잡았고, 바지도 이게 실측 단면 45cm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는 90이면 한 35? 지금 살찐 제 허리에도 아주 딱 맞는 스타일이니까 감안하셔서 생각하시면 되고, 진짜 정확하게 35여야 돼요. 거짓말 치면은 안 맞아. 그리고 데님이 요게 13.4온스를 썼다고 합니다, 원단을. 그래서 탄탄한 신축성이 없는 생지 데님 있죠. 그 생각하시면 안 되고 그거보다는 훨씬 편안한 데님 스타일입니다. 모자도 겨울 모자인데 슬로우보이에서 만든 모자고요. 요렇게 딱 써도 되고 볼 캡처럼 추울 때는 이렇게 귀를 막고. 아, 이거 진짜 귀엽다. 이게 대박, 미쳤어. 그리고 여기 뒤에 조인끈이 있죠. 덕다운이고요. 9대1입니다. 90대 10으로 쓴 거. 와, 진짜 가볍고 겉에 이제 단추가 있는 옷들은 지퍼를 잠가서 입는 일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이렇게 한두 개 정도만 잠가서 입거나 하나 정도만 잠가서 약간 블레이저 입듯이 버튼식으로 딱 하나만 해서 밑에를 열어주고, 이거는 진짜 데일리로 입기 굉장히 좋은 점퍼입니다. 일단 뭐 기본적인 캐주얼한 라인에 아메리칸 캐주얼 라인이라고 했을 때 빼놓을 수 없는 옷이죠. 후디고요. 헤비 원단을 쓴 것 중에서도 조금 더 쓴 느낌입니다. 910g 이상이라고 하지만 그렇게 무거운 느낌은 들지 않고요. 핏도 좋고 각도 잘 살아있고, 그래서 떨어지는 팔라인 이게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이게 진짜 이쁘고 컬러도 너무 이쁘고요. 그냥 기본 이렇게 입고 다녀도 너무 좋은 느낌? 그냥 깔끔한 듯 베이직하게 만든 것 같은데 신경을 되게 많이 쓴 느낌. 요것도 라지 사이즈고요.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원단은 이 벽돌 색깔이랑 똑같아요. 어우, 역시 블루에는 이렇게 그레이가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. 이것도
뭔가 이렇게 탁한 파란색이라서 안 부담스럽고.
맞아요. 쨍한 느낌보다는 이렇게 약간 뭐 스카이 블루 이런 게 아니라 빈티지 블루 느낌이 나서 <laughs> 그런 것 같은데 약간 밝은 그레이 컬러랑 굉장히 잘 어울리는 느낌이 듭니다. 후드에 코트가 진짜 잘 어울리거든요. 그래서 후드랑 입었을 땐 또 다른 느낌이 좀 나죠. 이렇게. 그러니까 자켓은 이런 거 하나 갖고 있으면 이너를 조금 무드를 바꿔서 스타일링을 해주시면 또 다른 옷이 됩니다. 이렇게 너무 좋네요. 바지는 아까 처음에 입었던 오프닝 때 입었던 바지를 한번 더 입었습니다. 왜냐면 이게 무드가 제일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좋고, 아, 모자를 썼는데 뺀지 먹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여기 묶어요. 이렇게. 이렇게. 이상했는지 안 이상했는지 댓글 한번 달아주시기 바랍니다. 요거는 약간 저지 느낌인데 두께는 요거를 뭐 아우터로 입기에는 조금 얇고요. 그냥 이렇게 지금 같은 계절 때 저지 느낌의 그걸로 입으시면 딱 좋고, 약간 나일론 재질이 중간중간에 들어가가지고 좀 멋스럽고, 이런 게 다 나일론이거든요. 그리고 이게 털이 엄청 부드럽습니다. 이게. 아니면 이런 걸 입고 이 위에다가 다른 옷들을 입어도 가디건처럼 걸쳐 입고 위에 블랙으로 그냥 MA1을 하나 더 입어도 부하거나 그런 느낌이 들지는 않습니다. 그만큼 요건 좀 얇은 옷이고요. 데님을 입어야 될 것 같고 워커부츠를 신어야 될 것 같고 그런 느낌이 있는데 차분한 신발들을 신고 이런 옷들을 입어도 되게 좋을 것 같은 느낌. 아까 회색 코트랑 똑같은 디자인인데 블랙입니다. 그래서 이런 더블 코트 없으신 분들은 블랙 컬러 하나 갖고 계시면 되게 오래 입을 수 있어요. 이거는 뭐 경조사 때도 다 입을 수 있고 그냥 캐주얼하게 입을 수도 있고, 요거는 이렇게 입어도 너무 좋지만 블랙은 약간 이렇게 여기에 너무 잘 어울리지. 너무 이쁜데? 이게 너무 이쁘지 않냐? 바지가 진짜 좀 믿기 힘들겠지만 조금 전에 입었던 조인끈 있는 그 바지입니다. 제가 조인끈을 조금 더 세게 조였고요. 아, 확실히 이 머스터드 컬러의 비니는 포인트를 주기 너무 좋고요. 블랙 컬러에도 잘 어울리고 이렇게 밝은 컬러에도 잘 어울리고, 아, 되게 옷 잘 입어 보입니다 지금. 그런 느낌. 블랙 컬러. 블랙을 입었으니까 뉴욕이잖아. 여기 뉴욕이야. 근데 이런 밝은 톤의 옷에 검정색 옷을 입으려는 생각을 잘 안 하시거든요. 이게 되게 날아가 보일 것 같은데 여기 블랙 비니를 써도 되지만 이렇게 옐로우 컬러의 모자를 쓰면 여기 이제 블랙으로 무게감을 딱 주면서 바지와 비니로 칙칙해 보이지 않고 세련된 느낌을 줄 수 있는 거. 이 룩 좋은데? 이건 조금 더 이제 뭐랄까 아까보단 조금 더 캐주얼해 보이면서도 좀 밝은 느낌이 나죠. 거기에 이제 어쨌든 이너를 블랙으로 입어서 묵직한 느낌도 나고 가볍지 않고, 이 컬러가 제일 tone on tone으로는 잘 어울리는 컬러기는 해요. 약간 힙합하는, 세련된 힙합하는 사람 있잖아. 막 바라라락 막 이렇게 하는 거 말고 약간 로꼬같이 시간이 들겠지 이런 느낌의 힙합하는, 깔끔한 힙합을 하는 느낌. Come on. 덕다운이 9대1. ma1 블랙을 입었을 때랑은 또 느낌이 또 다르죠. 조금 더 캐주얼해지고 조금 더 편해지고 그런 느낌. 다른 아우터에 비해서 그렇게 엄청난 특색이 있는 건 아니지만 보온성이 좋고 그냥 무난하게 데일리로 계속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거. 한번 사놓으면 몇 날 며칠 몇 해 계속 입을 수 있는 거. 아우, 멋있을 것 같아. 이 후드에는 오버핏의 롱코트는 거의 진리 같은 느낌? 그러니까 제가 코트에 약간 sweat 바지 입는 거 되게 좋아해요. sweat 팬츠 입는 거. 그 룩을 그대로 얘는 뭐 연출이 되니까 너무 좋네. 들어와! 원래는 그대로 아까 검정 블랙 후디 입고 엔딩을 치려고 했는데 요거 진짜 제가 꼭 입어보고 싶어서 한번 입는다고 얘기했습니다. 근데 개인 취향으로는 저는 이게 제일 너무 이뻐요. 컬러도 너무 잘 빠졌고, 기방시에 김기방은 옷이 다 잘 어울리고 형이니까 잘 어울려요 라는 게 아니라 제가 입었을 때 진짜 잘 어울리고 신나는 옷들은 정말 핏이 좋은 거거든요. 잘 만든 거거든요. 그거 감안하셔가지고 여러분들도 저 믿고 한번 접근해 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슬로우보이랑 재밌게 촬영을 잘했고요. 올겨울 감기 조심하시고 더 재밌는 영상으로 여러분들 앞에 찾아뵙겠습니다. 다음에 또 봐요. 발로발로방!